안녕하세요. Ansys Korea 김택수입니다. Ansys 이월 웨비나 등록이 시작되었습니다. 오는 이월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모빌리티 산업에서의 전동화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 첫 번째로 Ansys Korea의 모터캐드 담당자이신 박동진 프로님께서 모터 설계 전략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실 예정입니다. 두 번째 순서로는 Ansys Korea 김태형 프로님께서 자동차 산업 내의 여러 사례를 소개하여 이엠씨, 이엠아이 해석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하네요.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IT 테크 전문 채널인 토크아이티 스튜디오에서 온라인 라이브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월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본 웨비나에 많은 등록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